자, <clears throat> 출발합니다. 이차함수의 최대 최소 두 번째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차함수 문제를 풀다 보면은 예제와 같이 이렇게 x제곱 더하기 2x, x제곱 더하기 2x 이렇게 공통 부분이 반복되는 형태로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럴 때는 공통 부분을 t로 치환해서 t에 대한 함수로 바꿔줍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 y는 이 녀석을 t로 치환을 하죠. 그러면 t제곱 플러스 2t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지금 x제곱 더하기 2x를 t로 치환했거든. 그런데 x의 범위가 마이너스 2 이상 1 이하예요. 그러면 자, 우리는 그럼 t의 범위를 알아줘야 되거든요. t의 범위. <coughs> 자, 그러면 이제 x제곱 더하기 2x를 t로 치환했잖아. 이렇게 치환했을 때는 반드시 치환하고 나면 변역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변역이라고 하는 건 지금 x가 t로 바뀌었잖아. 변수가. 원래는 여기는 x라는 변수에서 t로 바뀌었기 때문에 t의 범위를 반드시 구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볼게. T가 x제곱 더하기 2x잖아. 이게 일종의 x하고 t에 대한 함수거든. 그럼 얘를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1 빼기 1 이렇게 해주면 x 더하기 1의 제곱 마이너스 1이 돼. 자, 그렇게 해서 이거를 이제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자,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보면, 자, 대략적인 그래프를 그리겠습니다. 꼭점 좌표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아래로 볼록한 형태의 그래프가 나옵니다. 그런데 x가 마이너스 2부터 1까지래. 여기다 마이너스를 넣어보면 0이 나와요. 그 다음에 1을 넣어주면, 1 넣어주면 4 빼기니까 3이 나오네. 1 넣어주면 3이 나와. 자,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x의 범위가 마이너스 2부터 1까지잖아. 그럴 때 t의 범위가 뭐가 나오는지를 보자. T의 범위는 바로 이제 그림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보는 거야. 여기가 t축인 거예요. T축. 그러면 제일 작게는 마이너스 1부터 제일 크게는 어디까지 나타난다? 3까지 나타나는구나. 아, t는 마이너스 1부터 3까지 나타나는구나. 자, 그러면 그러한 범위에서 우리가 이제 뭐를 풀어줘야 된다? 이렇게 치환을 하고 나서 t의 범위를 정해주고 난 다음에 최대 최소를 구하셔야 됩니다. 따라서 이제 우리가 이제 구해주면요.
자, 그럼 구해주면 이제 이거를 표준형으로 바꿔주는 거야, 이제. Y는 t제곱 플러스 2t 마이너스 3을 표준형으로 바꿔줄까요? T제곱 플러스 2t 플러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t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가 돼. 자, 그러니까 이제 여기 나와 있는 그래프가 t축하고 y축인데 꼭점 좌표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죠. 자, 꼭점 좌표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고 근데 t의 범위가 뭐부터 뭐까지야? 여기서 마이너스 1부터 어디까지야? 3까지죠. 마이너스 1부터 3까지. 아, 그러면 t가 마이너스 1부터 마이너스 1부터 3까지니까 그때 y 값은 제일 작게는 마이너스 4부터 제일 크게는 얼마다? 12까지가 되는 거야. 따라서 t가 마이너스 1일 때 최소값 마이너스 4를 갖는 거고요. T가 3일 때 뭐를 갖는다? 12를 갖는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죠, 여러분? 자, 그러면 우리 이제 그 다음 이제 이거와 관련된 자, 그러면 이제 필수 예제 11번으로 가서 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통 부분이 있는 함수의 최대 최소. 여기 보니까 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3이 공통으로 들어가지? 그럼 얘를 t라고 놓는 거예요. 그럼 y는 t제곱 마이너스 4t 더하기 4가 되겠죠? 자, 그런데 얘는 t에 관한 함수, t와 y에 관한 함수인데 범위는 x로 나와 있잖아. 그 x의 범위를 t의 범위로 바꾸셔야 됩니다. 자, 지금 보면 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3을 t로 치환했거든요. 그럼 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1 빼기 1 해주시고 그러면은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고 플러스 2가 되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요. 1,2가 꼭지점이야. 1,2. 1,2가 꼭지점 좌표고요. 아래로 볼록하면서 y절편이 3이에요. 그래서 그림이 이러한 형태로 그려질 거예요. 아마. 그런데 여기에서 x가 0부터 3까지래. X가 0부터 3까지래. 그럼 0은 여기겠지? 자, 0일 때 3이고 3을 한번 넣어볼게요. 여기다가 x 대신에 3을 대입하면은 3 넣어주면 4 더하기 2니까 6이 되겠네. 그러면 3을 넣어주면 6이 나와요.
요 값이 6이라고 해볼까요? 그러면 자, 우리가 0부터 3까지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보는 건데 제일 작게는 t값이 얼마가 나온다? 2부터 제일 크게는 어디까지 나올 수 있다? 6까지 나올 수 있다. 아, x가 0과 3 사이에서 0 이상 3 이하에서 t는 제일 작은 값 2에서부터 제일 큰 값 어디까지 나올 수 있다? 6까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t의 범위를 정해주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이 문제를 풀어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얘는 y는 t제곱 마이너스 4t 더하기 4는 t 마이너스 2의 제곱이 돼요. 단박에. 자, 그럼 이걸 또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까요? 그러면 꼭지점 좌표가 2,0이 되면서 자, y절편은 4가 되겠죠. 한 요점 정도를 지나는 거면서 아래로 볼록한 이러한 포물선이 나오겠네요. 그런데 t의 범위가 뭐라고 되어 있어? 2부터 6까지라고 되어 있으니까 아, 2부터 6. T 대신에 6을 한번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Y가 6 빼기 2의 제곱하면 16이네요. Y가 16이 됩니다. 자, 3, 4, 5, 6, 6을 넣었을 때 대략적으로 요 값을 16이라고 가져. 여기가 16이라고 생각해보자. 그럼 우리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만 보는 거야? T를 2부터 6까지 보는 거잖아. 그랬더니 y의 값이 얼마가 나온다? 작게는 여기가 얼마야? 0부터 어디까지? 16까지가 나온다. 이런 얘기예요. 0부터 어디까지? 16까지. 0부터 16까지. 따라서 t가 0일 때 최소값 얼마가 나오고요? 0이 나오고요. T가 뭐일 때? 6일 때 최대값 얼마가 나온다? 16이 나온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최소값은 0, 최대값은 16. 자, 그 다음 필수예제 12번 문제. 완전제곱식을 이용한 2차식의 최대와 최소에 대해서 알아보자. 자, 이 문제가 만약에 시험에 나오면 조금 여러분들한테는 생소한 유형의 문제입니다. 자, 이제 이런 유형이에요. 2차식이면서 문자가 두 개야. x, y에 대한 2차식이잖아. 그럴 때 최대 최소를 물었다. 그러면은 뭐뭐 제곱 더하기 뭐뭐 제곱 플러스 상수꼴로 변형을 해서 문제를 풀어줘요. 그리고 여기에도 나와 있지만 실수의 제곱은 항상 0 이상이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항상 이거 실수잖아. 그지? 예. 얘도 실수일 거잖아. 그지? 실수 제곱 더하기 실수 제곱 할 때 얘가 항상 0 이상이고 얘도 항상 0 이상이에요. 그러면 제일 최소의 값이 뭡니까? 얘가 0일 때고 얘가 0일 때가 최소거든요. 그래서 둘 다 0을 만족할 때 그때의 최소값은 K, 이런 형식으로 문제를 풀어주는 겁니다. 자, 1번을 한번 볼게요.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2y 제곱 더하기 4y 더하기 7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그랬어. 자, 완전 제곱식 두 개 만들라고 했죠? 해볼게. X제곱 마이너스 6x. 나는 반제곱 9가 필요해. 나중에 다시 빼주면 돼요. 그 다음에 요거 두 개는 2로 묶어서 y제곱 더하기 2y. 여기 뭐가 필요하지? 1이 필요해. <coughs> 자, 없었던 9가 생겼죠? 그럼 마이너스 9 해주시고 없었던 2가 생겼으니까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뒤에 더하기 7 해주시면 x 마이너스 3의 제곱 더하기 2배의 y 더하기 1의 제곱. 자, 이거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11 더하기 7이니까 마이너스 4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완전 제곱식 두 개 해주고 k 형태로 바꿔줬죠. 그러면 얘가 xy가 실수라고 했기 때문에 x 빼기 3도 실수고 y 더하기 1도 실수예요. 그럼 실수의 제곱이 항상 0 이상이기 때문에 얘는 0일 때, 얘가 0일 때 이 값은 가장 작은 값을 갖겠지. 그러니까 x가 3이고 y가 마이너스 1일 때 그때는 이 값들이 0이 나오잖아. 그러면 그때 마이너스 4라고 하는 것이 뭐가 된다? 최소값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어렵지 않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 풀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도 역시 마찬가지네. x, y에 대한 2차 항이 나오고요. 최대값을 구하라 그랬어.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풀어주느냐? 마이너스로 묶어줄게요. x제곱 플러스 4x 이렇게 될까요? 그 다음에 요거 마이너스 y제곱 플러스 6y를 마이너스로 묶어주면은 y제곱 마이너스 6y가 되겠네. 자, 얘를 선생님이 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4로 완전 제곱식 만들어 보고요. 얘는 y제곱 마이너스 6y 플러스 9로 만들어 보면은 자, 없었던 거를 뒤에서 계산해 주시면 돼요. 없었던 마이너스 4가 생겼으니까 플러스 4를 해주시면 돼요.
없었던 마이너스 9가 생겼으니까 플러스 9를 해주면 마이너스의 x 플러스 2의 제곱 마이너스의 y 마이너스 3의 제곱 더하기 계산하시면 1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얘 같은 경우는 어때? 여기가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자, 그냥 실수를 제곱하면 0 이상이지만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얘는 항상 0 이하가 나오겠죠. 요거. 그 다음에 얘도 통틀어서 얘도 항상 0 이하가 나와. 그러면 둘 다 0일 때가 가장 큰 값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둘 다 0일 때, 즉 x가 마이너스 2일 때, x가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y가 3일 때 최대값 얼마를 갖는다? 2를 갖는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필수예제 13번을 보면은 자, 이번엔 또 조건식이 주어지는 2차식의 최대 최소, 어떠한 1차의 조건이 나와요. 그런 다음에 2차식의 최소값을 물었어요. 자, 이럴 때는 이거를 대입하면 돼. 자, 그러면은 주어진 식이 2x제곱 더하기 y제곱이거든요. 2x제곱 더하기 y 대신에 뭐를 넣는다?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의 제곱을 넣어요. 그럼 2x제곱 더하기 계산하면 어떻게 되겠어? 4x제곱 플러스 2, 3은 6, 12x 플러스 9 해서 6x제곱 더하기 12x 더하기 9 이렇게 돼요. 자, 이거의 최대 최소를 구하래. 그러니까 이 식을 이렇게 문자의 하나로 통일을 한 거야. 이렇게 통일해 주는 게 좋겠지. 문자가 x, y 두 개면 복잡하니까. 그래서 이 식을 나는 fx라고 한번 정해볼게. 그러면 이 함수의 최대 최소, 최소값을 물었네. 그럼 얘를 6으로 묶어주니까 x제곱 플러스 2x 1 더해주고 빼주고 더하기 9. 그래서 6. 자, 그러면 x 더하기 1의 제곱. 자, 마이너스 6은 밖으로 나가니까 플러스 9랑 해서 플러스 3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자, 그래프를 그려볼까요? x축, y축 이렇게 그려보면 꼭지점 좌표가 마이너스 1,3, 마이너스 1,3이고 아래로 볼록한 그러한 우리 그래프가 되지. 이런 식의 그래프가 되는 거야. 그래서 최소값은 얼마일까? X가 마이너스 1일 때 최소값 얼마를 갖는다? 3을 갖는다. 이렇게 해주.
자, 그 다음에 필수 예제 14번을 가보겠습니다. 자, 이차함수의 최대, 최소의 활용이에요. 오른쪽 그림의 직사각형 ABCD에서 두 점 BC는 X축 위에 있고 두 점 AD는 이차함수 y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10x의 그래프 위에 있다. 이때 직사각형 ABCD의 둘레 길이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자, 이 문제가 내신에서 정말 잘 나옵니다, 여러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둘레 길이의 최대값을 물었는데 나는 여기를 A라고 놓을게요. 그러면 요 점은 뭐가 될까요? A점은요. 이 B를 A, 0이라고 놓으면요. A점은 올라간 거니까 A, 여기다 A를 대입해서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10A라는 값을 갖게 되는 거예요. 알겠죠, 여러분? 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요 둘레의 최대값을 묻는 거기 때문에 요 둘레 BC 길이가 얼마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BC 길이. 자, BC 길이가 얼마일까 한번 생각을 해보면 여기가 지금 대칭축이거든요. 대칭축. 자, 보세요. 대칭축이 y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10x, 이거 마이너스로 묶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10x 반제곱 25 더해주고 빼주고 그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5의 제곱 플러스 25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x는 5라고 하는 이 대칭축인데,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가 5라고 하면 여기가 a거든요. 그러면 요 길이가 5-a가 됩니다. 그럼 여기도 똑같이 얼마가 될까요? 5-a가 돼서 따라서 BC 길이가 5-a의 몇 배가 된다? 2배가 돼서 10-2a가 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됐죠? 자, 그리고 여러분 AB 길이는 어떻게 될까요? AB 길이? 요 길이는 곧 뭐다? 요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A, 10A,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10A잖아. 그러니까 요 길이 자체가 얘가 되겠죠? 그래서 AB 길이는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10A가 되는 거야. 그러면 사각형 ABCD의 둘레는 가로가 뭐예요? BC잖아. 가로 길이 몇 배? 2배 해주고 또 세로 길이. 세로 길이를 2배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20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2a 제곱 플러스 20a 마이너스 2a 제곱 플러스 16a 더하기 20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이제 우리가 a에 관한 어떤 2차식이 나왔어. 그럼 이 식을 이제 우리는 뭐라고 정할까? FA라고 정하면 돼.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우리는 a의 범위가, 자, 여기가 a였으니까 a의 범위가 여기가 10이고 여기가 0이니까 a의 범위는 0과 10 사이에서 존재하겠죠. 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이거를 표준형으로 바꿔보겠습니다. 마이너스 2로 묶어주면 a제곱 마이너스 8a 반제곱 16 빼기 16 더하기 20. 그럼 마이너스 2배에 a 마이너스 4의 제곱, 자, 이거 곱해서 나가니까 플러스 32 더하기 20이 돼서 마이너스 2배의 a 마이너스 4의 제곱 플러스 52가 돼요. 아, 그럼 우리는 여기가 이제 뭘 알 수 있어? A가 4일 때 둘레의 최대값은 얼마다? 둘레의 최대값은 바로 뭐다? 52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 확인 체크를 푼 다음에 선생님한테 개인 질문을 하도록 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